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네이버가 단기 상승을 만들고 나서 살짝 눌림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던 분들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매도 우리 최대한 비싸게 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대략적인 목표가까지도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주분들, 지금 네이버가요, 왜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지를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데, 먼저 네이버의 실적이 좋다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주가는 바닥권에 있는데 실적은 뭐예요? 계속 지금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왜 주가는 안 움직였을까요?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내용이지 않을까요? 자, 네이버는 굉장히 사실 단순한 사업이죠. 그냥 검색을 기반으로 해서 광고를 하면서 먹고 사는 회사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사업 자체가 너무 단조롭다 보니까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과연 네이버가 성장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네이버가 주가가 안 움직였던 거죠. 돈은 잘 벌지만 앞으로도 돈을 과연 잘 벌까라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가 뭘 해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진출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하려고 하다 보니 업비트와의 이제 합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업비트는 참고로 세계 5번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코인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네이버에도 뭐가 있어요? 네이버 페이가 있겠죠. 이 네이버 페이와 뭔가 업비트 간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사업을 진출하려고 하겠죠. 그 기대감에 지금 네이버는 저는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다만 주식이라는 거는 주봉상으로 갔을 때 항상 가격이라는 게 움직이려면 거래량이라는 거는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왜 7월과 8월, 9월까지 왜 재미없게 움직였을까요? 맞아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거래량이 왜 들어와야 하냐? 바로 6월에 들어온 거래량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진 거고, 그 매물을 돌파하기 위해서 거래량이라는 게 실려줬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거래량이 바로 9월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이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우리 네이버로 부자 되겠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뭐라고 해요? 이때가 27만 원 구간 일대 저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면은 60분봉 상으로 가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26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볼 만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네요. 참고로 해당 영상은 이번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래서 어때요? 분봉상으로 60분봉상으로 가서 보면 실제로 지금 26만 원 구간까지 충분히 눌림 조정 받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주식은 두꺼운 매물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 매물대가 없는 구간은요, 가볍게 올라갑니다. 근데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여요. 지금도 명확하죠? 두꺼운 매물이 뭐예요? 26만 원 아래. 그 다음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어요? 27만 원. 그래서 지금 요 매물 안에서 어때요? 진짜 제가 말씀드려요. 왔다 갔다 하는 흐름 보이고 있죠? 결국 네이버는요, 27만 원의 구간을 뚫어주면서 우리가 원하는 또 한 번의 시원한 상승이 나와요. 지금 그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 싸게 사실 분들은 26만 원의 자리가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아니면 아예 비싸게 27만 원 자리를 돌파할 때 따라가셔도 되는 거고, 이거는 우리 주주분들의 선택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주주분들 솔직히 이렇게 좀 쌀 때 매수했으면 얼마나 더 좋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제가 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지금이 싸게 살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기회다라고 보고 있는데, 언제까지요? 24만 원과 26만 원 사이 있죠. 여기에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요 매물을 돌파하기 전까지 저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네요. 언제 그랬어요? 이거? 저 8월 8일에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이거 딱 2개월 전에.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지나고 나니까 다들 그래요. 아, 그때 물량 좀 모아갈 걸. 근데 주주분들 이거 지금 상승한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앞으로 얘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010-4459-6279입니다. 영상 속에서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제 영상에. 그래서 구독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구독자 10만 명을 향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하셨으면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010-4459-6279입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해주시는 우리 네이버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 같이 하자고요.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뜨면은 또 매수하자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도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매수 타점 떴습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있죠. 여기 가격이 떠요. 9월 24일에도 마찬가지. 그죠? 매수 타점 이렇게. 근데 지금 파랑색의 이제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해야 되거든요. 근데 매도 화살표가 뜰 때도 마찬가지요. 매도 타점이 뜹니다. 근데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이거 매수하고 매도 화살표 언제 뜰지 저도 몰라요. 네, 뜨면은 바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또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네이버가 살짝 거래량이 지금 감소하면서 눌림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지금은 우리가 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쳐요 오히려. 그래서 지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가지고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언제까지? 새로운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 그래서 또 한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 이게 지금 현재 네이버의 가장 정확한 흐름 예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바로 28만 원의 가격이 될 거고요. 그리고 목표가도 대략적으로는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그 전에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가지고 한번 어떻게 활용할 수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고 나서 네이버 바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월봉으로 와서 먼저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쌓이고 바닥에서 박박 기면은 매물이 굉장히 두껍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 매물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클로봇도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잘 보시면은 어때요? 지금 5개월 동안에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고가권에서 매물을 만들었고, 결국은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처럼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6월에 들어온 거래량에 막혀서 약간 재미가 없죠. 얘 네이버 이번에 들어왔었던 9월의 매물이 바로 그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가장 큰 증거였었던 거고, 지금 주봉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마지막으로 두꺼운 매물이 지금 구간을 계속해서 매물 소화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네이버가 좀 상승의 흐름이 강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월봉상으로 넓게 한번 보시잖아요. 지금 위로 올라갈수록요, 네이버의 매물이 전혀 없습니다. 왜요? 조정을 받았을 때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네이버는요, 28만 원의 구간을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은 얘 여기 전고점 넘어가는 거 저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소한 지금 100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중장거리 종목으로 네이버를 선택을 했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이 끝까지 한번 상승을 하는 거를 다 어떻게 공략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중장거리 관점으로 같이 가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 파동을 계속 공략을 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어떻게 공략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